통사 수료 선생님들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들이냐면, 여기 어마어마한 그 비용, 코스트, 이 비용이 금전적인 비용도 있고요. 어마어마한 비용을 희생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놀러 가야 되는 토요일, 일요일 이 주말을 여기 헌납을 해요. 그것도 최소 6개월 이상, 아니면 뭐 1년, 심지어 2년. 그 다음에 매일매일 통사의 정석을 보면서 매일매일 공부하고 또 통사적으로 연구를 하고 환자를 맨날 보고 환자한테 전화도 하고 이러면서 몇 년에 걸쳐서 그 내공을 쌓아갔어요. 모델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. 본인들이 직접 맞아요. 서로서로. 모델을 굳이 갖다 놓는다고 해요. <laughs> 본인들이 맞아봐야 된다. 그동안 환자들한테 너무 죄송한 것 같다. 내가 그 아픔을 느껴봐야 한다. 이거를 24시간 동안 잠만 딱 자고요. 24시간 풀로 돌리잖아요. 이때 한 100대 맞고 가는 것 같은데. 그죠? 100대를 맞고 갑니다. 본인들이 스스로.